녹화를 안 했네요. 녹화를 안 했네요. 실수네요. 자, 여기다가 물총 한 마리만 더 소환하고 일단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뻑이어 주면 됩니다. 자, 이 위에서 좋아, 너희들은 다 죽었다 임마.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2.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한 번 더, 한 번 더. 2. 오케이, 됐어요. 자, 아, 녹는다, 녹아. 아이스크림 마냥 녹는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얘네들 좀 귀찮은 애들이죠. 총 쏘는 애들. 하지만 괜찮습니다. 왜냐? 괜찮기 때문이죠. 자, 일단 얘네들을 조지려면은, 아니 얘네들은 뭐 어떡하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깐만. 얘가 아니지. 그거지. 네, 맞아요. 그걸 써야 돼요. 이제부터는 로봇공학으로 조져줘야 돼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로봇공학에서 진짜 좋은 거 알거든요, 제가. 추적자가 두 마리가 모이면 광전사를 발사하는데 그거 데미지가 800이에요. 보여드릴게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거 거신이 더 나은데, 몇 배는? 아, 저 거신 소환할까, 그냥? 거신이나 소환하죠, 그냥. 어차피 이거 거신이 몇 배는 더 이득이에요. 거신이. 거신 두 마리 조합해서 하면은 진짜로 완전 이득이에요, 그거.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아, 좀 먼저 뚫리겠다, 근데. <laughs> 뚫리기 전에 이걸 해주죠. 아, 용기병, 가자, 용기병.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래, 가자, 너다. 너로 정했다. 이 자식아.
광물이 부족합니다.
잘 못하기만 해봐라. 잘 못 잡기만 해봐라. 널 삶아주지. 가라, 용기병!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헉! 세상에나 마상에나. 이런 데미지 작살나죠? 400이요, 400. 깜노, 깜노. 깜노노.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진짜 광전사 발사하는 게 진짜 좋은데. 그것보다. 자, 일단 이게 거신을 두 마리 생산해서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막 괴물 나오거든요? 석상인가? 쩔어요. 겁나 멋있어.
막 반해요. 한번 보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일단 거신을 소환하기 위해 돈을 모읍니다. 아니, 돈 모아도 되나? 돈을 그냥 이거 그 뭐냐, 파일럿을 진짜 많이 해야 되는 걸로 아는데, 이렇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분 이게 돈이거든요, 이분은. 저랑 같은 의미일 텐데. 아, 진짜 그냥, 아, 광전사 따위 이거 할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하고 그냥 그거 할까요? 그게 더 나을 것 같은데. 그래, 이거 하고 차라리 그거 합시다. 파일럿으로 갑시다. 파일럿으로 갑시다. 파일럿 진짜 좋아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파일럿? 파일럿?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네, 어쨌든 파일럿이 좋아요. 이게 진짜 뭐냐면은 완전 좋은 게, 아, 잠깐, 얘네들도 뭐 답 없는데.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자, 일단, 아, 방어시설 진짜 한 번만 한다.
업그레이드 완료.
자, 방어시설 한 번씩만 더 끓여줘요. 마지막으로. 어차피 이렇게 된 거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족합니다.
저는 그냥 그 빌드로 가지 않겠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설마 얘네들이 맞진 않겠지? 어디? 자, 좋아요. 빨리. 난 돈 벌어야 돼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진짜로. 터지진 않겠죠? 아, 터질 것 같아. 터질 것 같아. 안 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굉장히, 굉장히 무섭다. 질럿을 뽑아야 되나? 원래? 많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질럿을 진짜 많이 뽑으면 진짜 좋더라고요. 아, 뭐 터지진 않겠지? 아, 터질 삘인데 이거? 질럿 한 두 마리만 뽑아야겠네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질럿을 좀 많이 하더라고요. 알고 보니까. 아니, 솔직히 이거 너무 인간적으로 아니다. 야, 부셔진다. 오! <laughs> 안 돼.
업그레이드 완료.
나 이렇게 질 순 없어. 여기 아주 쉬움인데, 이거. 이거 아주 쉬움인데 내가 설마 여기서 지나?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돼. 난 절대 안 돼. 용납할 수가 없군요. 용납할 수가 없어요, 이거. 이건 절대로 용납할 수 없는 사실이에요. 절대로 용납할 수 없어요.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제가 이거 절대로 안 지거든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쉬움은? 내가 용납할 수 없는 게 쉬움이잖아요?
아, 잠깐만, 얘들아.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S.
업그레이드 완료.
아, 씨. 좀 위험하다. 이거 위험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저 위험해요. 이 사람은 어떻게 하고 있을까? 아, 이렇게 하네요. 빨리 거신, 거신. 거신을 가야 한다. 진짜로. 나 진짜 이렇게 안 하려고 했는데.
업그레이드 완료.
아, 진짜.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얘네들 무서워? 제발. 나, 거신만. 거신만 가자. 좋아. 거신만 가는 거야, 거신만. 일단 그 전에, 이거 한 번 더 업그레이드 해야겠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S.
업그레이드 완료.
진짜. 아, my god. 야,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진짜 터진다. 아니, 진짜 터지겠네? 됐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안 돼. 나 진짜, 진짜, 진짜 터지면 안 되는데, 이거. 이거 터지면 망합니다. 아니, 진짜로, 야. 아. 와, 진짜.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와, 진짜, 야.
업그레이드 완료.
나 안 되겠다, 이거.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못 버티겠다. 나 이거, 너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돼, 안 돼. 이거 산 게 잘못이야. 용기병 산 게 잘못이네요. 아, 전 용기병을 산 게 잘못이라고 따지고, 일단, 망했습니다. 아, 여러분들, 저는 망했고요. 아, 다음 생에 봅시다. 자, 저는 망했어요. 일단 처음부터 망했다는 게 느껴졌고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망했어요. 저는 망했어요. 자, 일단 망했고요. 자, 이 거신을 이미 뽑은 것 같은데, 지금. 잠만요. 이거 일단 가기 전에 일단 거신 한 마리만 뽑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진짜 거신 한 마리면 되는데, 아. 왜 이러냐.
업그레이드 완료.
거신 한 마리로 조져버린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gasps> 전 조졌습니다. 자, 갑니다. 저는 가겠습니다. 자, 자, 자. 나 넘어가야 돼, 넘어가야 돼, 얘들아. 나 살려줘. 오케이, 오케이. 그래, 살려준 거야. 어! 안전빵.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단 넘어갈게요, 포도님. 자원분광기 빨리, 빨리 소환해. 야. 아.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1억이 있나?
여긴 못 지켰는데요.
아니, 진짜 1억이 있어요? 아니, 나 원래 거신부터 뽑고 보는데.
할 말이 없네요. 네, 할 말이 없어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설마 여기로 넘어간다고 해서 안 죽겠지? 아, 잠깐만. 나 점점 무서워져 가는데. 오케이, 이걸로 돈이나 봅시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차피 이렇게 된 거. 돈이나 양껏 벌어봅세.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 와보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번 다 털려보시지.
여긴 못 지켰는데요.
일단 다 털려서 전 안타깝게도. 아, 잠깐만, 여기서 저까지 이동할 수가 없겠네요. 가다가 죽겠네. 하, <laughs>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넘어가 줍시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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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뭐하니? 오케이, 안전빵. 자, 지켜주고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왜 터지니? 아니, 아! GG. 졌어요, 전. 전 졌어요. 예, 졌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리겜 안 됨? 나 진짜, 진짜 리겜. 너무 많이 먹었어요. 하, 내가 빌드를 잘 못 갔다, 진짜. 리겜 합시다, 리겜. 리겜, 리겜, 리겜. 리겜, 리겜 go go. 잠깐만요. 리겜 해요, 리겜. 네, 저는 이거, 그 뭐냐. 아, 그거기 때문에. 자, 녹화를, 아, 잠깐만. 녹화 한 번 더.